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자기 개발을 돕는 조관일입니다. 오늘 방송 주제는요, 키스하지마. 이렇게 썸네일에 야한 표현이 있어서 혹시 다른 생각을 하실지 모르겠는데 그건 아니고요. 우리의 생활 수칙 중에 하나로서 키스하지마 다섯 글자를 가슴속에다 칵 박아두자는 겁니다. 이것이 무슨 생활수칙이냐? 사고를 미연에 방지하는 사, 어, 생활수칙입니다. 요즘 말이죠, 사건 사고가 막 터지지 않습니까? 불도 많이 나고 뭐 미국에서도 말이죠, 큰 건물이 막 무너져 내리고 이런 상황인데 그것뿐만이 아니죠. 지금 폭염 때문에 또 난립니다. 장마에다가 또 뭐 아차하는 순간 여기서 뻥 저기서 뻥 사건 사고가 끊임없이 터지고 있습니다. 이럴 때 우리 각자가 조심할 수밖에 없죠. 각자가 아주 조심조심 해야 됩니다. 그 조심해야 될 것 중에 다섯 가지를 골라서 제가 키스하지 마를 만들어낸 겁니다. 제가 이런 생활수칙을 지난번에도 소개한 적이 있는데 비슷한 게 있었죠. 뭐 까불지 마 해서 했었는데 그때 그것을 외우기가 좀 어렵게 돼 있었어요. 그래서 곱씹어 가지고 어떻게 하면 더 쉽게 만들 것인지, 어떻게 하면은 업그레이드 할 것인지를 항상 머리 씁니다. 이 유튜브를 하면서 그것이 아주 버릇이 됐어요. 한번 방송한 것도 다시 곱씹어 가지고 더 쉽게 해서 절대 잊어먹지 않게 하는 것, 이것이 하나의 뭐랄까요, 기준이 돼버렸습니다. 그래서 다시 업그레이드된 버전으로 키스하지 마를 소개하는 겁니다. 간단합니다. 키, 키는 뭡니까? 열쇠지요. 자동차 키를 안 가지고 지하 주차장까지 내려갔다 올라오신 분들 계시죠? 그것뿐만 아니라 집 키라던가 열쇠, 하여간 열쇠 꾸러미 이거 제대로 관리해야 됩니다. 뭐 휴가 가실 때 열쇠를 얻다가 놓으실 건지 등등등 키에 대해서 신경 쓰자는 거죠. 키스, 스는 뭐냐? 스마트폰이죠. 요즘에는 스마트폰에 모든 정보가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거 잊어버리면 정말 골 때립니다. 정말 애를 먹죠. 그 개인정보가 그냥 노출돼 버릴 수 있는 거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건 집을 나설 때부터 시작해서 집에 들어올 때까지 항상 스마트폰은 휴대폰 글자 그대로 휴대하고 있으셔야지 이것이 내 몸과 떨어져 나가는 순간 골치 아파하게 됩니다. 따라서 집을 나설 때부터 스마트폰 확실하게 챙겨야 된다는 거. 키스, 하, 하는 뭐냐? 하우스 점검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. 집 점검. 집을 나설 때 가스는 잠궜는지, 불은 켜졌는지, 그리고 갑자기 소나기가 내려올 때 대비해서 창문은 닫혔는지, 뭐 모기망 같은 거 방충망은 제대로 돼 있는지 점검하고 나가야 된다는 것이죠. 그래서 하우스를 생활 수칙 중에 세 번째로 집어넣습니다. 키스, 하, 지는 뭐냐? 지갑이죠. 지갑 안 가지고 나갔다가 어, 당황한 경우 있으시죠? 저도 며칠 전에 백화점에 갔는데 그 백화점 카드를 지갑에 안 넣어 갖고 갔더라고요. 일반 신용카드는 스마트폰에 이렇게 입력이 돼 있는데 백화점 카드는 입력이 안 돼 있었어요. 그래가지고 다시 물건을 사는데 좀 뭐랄까요, 계산이 복잡해지고 했습니다. 그래서 어디 갈 때 지갑 잊지 마십시오.
마지막 마, 마는 마스크죠. 며칠 전에 이 집 주위를 가는데 어떤 분이요, 마스크를 안 쓰고선 이렇게 오시다가 아차, 내저 현진바 마스크를 안 쓰고 나왔네 하고 다시 후다닥 뛰어서 아파트로 뛰어 올라가시더라고요. 지금 뭐 코로나 환자가 천이백 명을 돌파하고 지금 사 차 유행이 시작되는 것 같아요. 큰일 났습니다. 그런데 이 사 차 유행 이걸 잡았다 하더라도 이 마스크는 말이죠, 앞으로 몇 년 동안은 생활 필수품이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. 어쨌거나 이 코로나 시대에 마스크 잊어버리면 골 때립니다. 그래서 집을 나설 때, 외출할 때 가장 외우기 쉽도록 키스하지마 한번 외쳐 보시죠. 그래서 집을 나설 때마다 키스하지마 해가지고 키, 스, 스마트폰, 하, 하우스 점검, 그리고 지, 지갑, 그 다음에 마지막 마, 마스크, 이것을 외치면서 명심하고 그렇게 함으로써 사건, 사고를 미연에 방지해서 우리의 하루하루가 평온하시기를 바랍니다. 어땠습니까? 괜찮았으면 이 동영상 많이 공유해 주시고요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